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말량입니다. 자, 오늘 말량의 고민중개사 임시로 오픈을 했고 정말 많은 지원자들이 고민을 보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임시라서 아직은 많이 모시진 못하지만 언젠가는 꼭 초대형 컨텐츠로 거듭날 수 있게 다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사연을 읽어볼 건데요. 바로 가시죠. 안녕하세요. 고민중개사에 출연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 개한테 심하게 다쳐서 트라우마 때문에 개를 보면 계속 무섭고 어렸을 때랑 똑같이 될 것 같은 생각을 없애고 트라우마를 이겨내자는 의미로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팬이어서 하트 하트 나도 하트. 고민중개사 우리 손님 여기 앉으시죠. 여기가 고민의자입니다. 고민을 읽어봤거든요. 그거 좀 자세히 얘기해 줄 수 있어? 어떤 상황이었는지?
그 다섯 살쯤인가 거기 그때 대형견이 있었는데 그 개한테 덮쳐져가지고.
어, 그래서 많이 다쳤었어?
네, 근데 더 신기한 건 그 개 키우는 주인이 사과를 안 하고 그냥 갔어요.
어? <gasps> 와, 진짜 그거는 너무한데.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게 라온이에 비하면 좀 작은 거긴 한데 형이 초등학생 일 학년 때 있었던 일이야. 아파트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아파트에 강아지 키우는 분들 많잖아. 근데 마티즈 한 마리가 지나가는데 형이 그거 보고 놀래가지고 마티즈가 막 짖으니까 놀래서 마티즈의 반대편으로 엄청나게 달렸거든? 왜 달렸는지 모르겠어, 지금 생각해도. 근데 그 마티즈가 갑자기 나를 <laughs> 향해서 엄청 돌진하는 거야.
넌 못 지나간다.
그래서 형도 어렸을 때 강아지한테 그런 기억이 있긴 한데 어 좀 좀 강한데? 어쨌든 조금 조금씩 친해지고 마음을 열어야 결국에 덜 무서워지지 않을까 싶어. 그래서 라온이랑 같이 오늘 아주 재밌는 걸 생각해왔어. 여기 잘 기다리고 있어봐.
말량님이 개로 변신해서 오시나 봐.
<laughs> 야야, spawn no no spawn no no.
<laughs> 진짜였어.
<laughs> 나 말량 아니다. 오늘만큼은 멍량이다. 오케이? 멍멍 베이비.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우리 친해져 볼까? 자, 사실은 이거 혼자만 입으면 섭섭하죠? 짜잔! 라온아, 디스코드 봐봐.
이게 뭐예요?
라온이를 위해 팔백 로벅스를 형이 주는데 이 옷이 백 로벅스 정도 하거든? 이거 사고 남는 건 다 라온이 마음대로 써.
잠시 후.
아, 왔구나! <laughs> 자, 고민의 스텝 원. 뚜둥. 강아지랑 친해져 보아요. 우린 오늘 이 모습으로 시간을 같이 보낼 거야. 어떤 거 하고 싶니? 형이 생각한 거는 이대로 라이벌로 넘어가서 도지 듀오를 하는 거다. 어때?
어, 괜찮은데.
어, 라이벌에서 적응 안 된다 라온아. 큰일 났다. 컨텐츠 위기 발생.
그러면 남은 수단은 한 가지. 도지 머니를 검색하고 온다.
<laughs> 천재인데? 그럼 각자 멋있는 강아지로 꾸며서 올까?
도지라운 들어오시죠. 어, 뭐야, 야 나랑 거의 비슷해. 그러면 가보자고요. 도지 듀오 let's go 크로스. Map 국룰 아레나 아레나 go.
아니나? 아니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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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뭐, 뭘 당한 거지?
쏘지 마세요.
일단, 일단, 바주카포의 무서움을 맛봐라!
오 좋아 좋아. 오 뭐야 라운 잘하는데?
Round two. Ready, go!
이거나 먹어라.
Nice 컷. 우리 완전 멍멍 좋은 상태. 한 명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Nice 머리.
과연 영상을 찍고 있는 도중 내 운은?
합을 맞췄어? Nice nice 헤드. 오 야야 칼 칼 칼 조심해.
어, 뭐야?
오 야 한 발 맞췄어. 두 발. 라운 뭔데? 세 발 네 발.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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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냥 시구나.
오 도, 도지 듀오 한판 승리. Map 뭐하지?
교차로.
교차로? 오케이 교차로.
랜덤.
어? 랜덤? 교차로? 랜덤? 교차로? 랜덤? 오호 뜨겁지요 뜨겁지요 호로로로 컷. 뜨겁지요 뜨겁지요 호로로로 컷. 남자는 가슴에 쇼티 가슴에 쇼티. Nice. 오 전기톱 들었네. 라우나 그쪽에 파방.
어, 어, 타올라. 너무 아프다.
와우. 오. 오. 야 우리 잘한다. 자, 우리 라온이 오늘 강아지가 무섭다 그랬는데 이번 기회로 살짝 강아지랑 진짜 미세하게 조금이라도 친해졌을까?
어, 내 강아지를 만나봐야 알 것 같은.
뭐요? <laughs> 내일 봐야 알아? 오케이 그러면 아 신청해줘서 너무 고맙고 이번 고민은 <laughs> 무사히 해결했으니 보수인 좋아요와 구독을 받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의뢰를 무사히 마무리했군. 자 그러면 두 번째 의뢰 어디 한번 사연을 읽어볼까요? 안녕하세요. 나이는 열네 살 중일이고요. 의뢰 내용은 스피드 부츠 만들기입니다. 저의 사연은 제가 스피드 부츠를 얻고 싶은데 이것저것 다 써봐도 안 나와요. 그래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고 오래 봐온 채널이 말량홍차인데 오, 오 마롱이입니다. 구독 당연히 했고요. 좋은 추억을 남기고 싶어서 메일을 보냅니다. 제가 뽑혔으면 좋겠네요. 제가 극이라서 컨텐츠 제가 살릴 수 있습니다. 뭐라고? 컨텐츠를 살려주겠다고? 패기가 대단한 친구인데 이 친구를 <laughs> 한번 데려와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마롱이 let's go. <laughs> 긴장돼? <laughs>
아까는 긴장 안 됐었는데 그냥 시간 되니까 갑자기 긴장돼 가지고.
어. 아니 그 극이라며 <laughs> 친구 고민 딱 봤을 때 제가 컨텐츠 책임질 수 있습니다. 그랬는데
아 너무 자신 있게 말했나 봐요.
<laughs> 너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친구의 고민, 스피드 부츠 만들기 뚜둥.
와.
<laughs> 아, 이는 맞다. 이는 맞네. 자, 그리고 스피드 부츠 만들기가 왜 고민이야? 너무 안 나와?
일단은 다른 유튜버들 영상을 보는데 스피드 부츠 끼면은 뭐 글라이더 타고 이러는데 육지에서 걸어다니는 게 되게 느려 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요약하면 한국인의 디엔에이로 인해 우리가 좀 더 빠르게 움직이면 좋겠다.
네.
그래서 우리는 피씨로 갑니다. 아, Let's go!
와.
그래 갑시다.
오오오.
오, 어딨어 어딨어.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열네 살 박시우라고 하고요. 구백삼십팔 렙이고 피씨 플레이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시우는 장점이 그거잖아. 이름을 소개할 때 짧고 굵게 할 수 있잖아.
네.
해볼까요? <laughs> 하나, 둘, 셋.
박시우입니다.
시우! 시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늘 고민을 이제 해결해 줘야 되는데, 근데 스피드 부츠를 어떻게 얻는지 모르는 친구들도 있어서 먼저 얻는 법을 알려주려고 하거든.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시우랑 스피드 부츠 얻기를 해볼 건데요. 먼저 해야 되는 거, 여기 있는 mad scientist한테 말을 걸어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퀘스트를 받고 재료를 모아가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 할아버지한테 퀘스트는 이미 받았나요?
네, 받았습니다.
나도 받은 상태거든. 근데 진짜 노답인 게 뭔 줄 알아?
뭔가요?
나도 하나도 못 얻었어. <laughs> 오늘 너 컨텐츠랑 내 컨텐츠가 겹친다. 같이 가자.
어라? <laughs> 누가 더 빨리 얻기 대결인데?
형이 알기로 선스톤에서 하나 나오고 머시그로브 늪에서 하나 나오고 그냥 바다에서 하나 나오고 이렇게 알고 있거든.
딱 피씨 위키 딱 찾아보면 나오잖아. 딱 이렇게.
아, 좋아 좋아. 여기서 그냥 하면 또 어차피 안 나오거든. 우리 이거 해결 못해. 그래서 시우도 만났으니까 시우한테 선물을 줄게.
어.
육십사 배와 동시에 백 가지 들어있는 이 패키지.
어. 자, 오!
야!
잠만. <gasps>
야, 시우야 빨리 돌려. 지금부터 시작이야.
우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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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잠시만, 잠시만. 낚시 잘못 꼈어. 잠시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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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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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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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야, 나 먼저 졸업한다.
안 돼.
<laughs> 형 먼저 간다. <laughs> 야, 진, 진짜임?
안 돼. 잠시만.
우와!
이거 아닌데, 잠시만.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로켓 연료가 그냥 나와버렸어.
아.
야, 또 나왔어.
오, 또.
<laughs> 어?
어, 이거, 이거 분량 안 나오는 거 아닌가? <laughs>
뭐야, 이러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아, 레진이 나왔네? 아, 그렇네. 이거 레진 낳고 기뻐할 수도 있겠네, 시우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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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어.
레진 아니지?
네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끝났어?
로켓 불.
오! 첫 번째 끝났고요. 시우야, 이거 우리 이 배 타지 말자. 새 거 샀잖아.
아, 또 flex 하니까.
아, 또 보여줘야 되잖아.
배 소환하기 없어가지고 조선공한테 가야 돼요.
조선 사람이라 그래, 이분이.
아, 그래서 조선공.
어, 그래, 조선공이야.
와우.
이봐 그만둬.
자, 여기 상석에 앉겠습니다.
어, 오, 춤춘다, 춤춘다.
오! 빠, 빠라빠빠빠.
우리 근데 너무 빨리 끝났는데? 우리 분량 어떡함? <laughs>
아, 나 분량 안 돼. <laughs>
자, 여기서 이제 한번 살 낚아볼까요?
한평생이 지난 후.
다른 게임 할 때 썼던 닉네임 있어? 좀비고나 아니면 브롤이나.
다른?
거기도 시우를 쓰진 않았겠지?
어, 그 뭐야, 브롤스타즈는 저 사촌 누나가 그때 뭐 마구모구 이런 걸로 했는데 저랑 맞추자 해서 모구마구 이런 걸로 했고, 좀비고는 제가 그때 좀 미쳐 있었던 시기라서 고등어 공주 약간 이런
뭐 <laughs> 어. 뭐요? 고등어 공주를 했다고? 미쳤다.
약간 <laughs> 약간 생각이
<laughs> 아, 고등어 공주 나쁘지 않은데?
약간 그런 요정 같은 느낌으로 고등어공주로 유튜브 채널을 팔면은 육회 포인트가 될 수도 있는데 아 뭔가 필이 안 와요.
아, 요정이 되고 싶구나. 음, 고등어 공주는 삘이 안 온다.
백만 유튜버 딱 이렇게 꿈을 진짜 크게 정해놓고 골드 버튼을 바, 받았다. 근데 이름이 고등어공주 이렇게 쓰면은 유튜버 거기 본사에서도 황당하고
아, 어려운 고민이네.
갑자기 고민중개사 고민이 바뀌었지? 오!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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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역시!
어, 야!
오 뭐야 뭐야!
안돼! 야! 와, 미쳤다. 나도 잡았어.
와.
스피드코어. 뭐야 이거? 시우 우리 왜 연결돼 있어?
와 진짜 레알 공통점이 많은데?
<laughs> 자, 다음 거. 우리 바다로 가야 되걸랑요? 아, 좋아 좋아.
진짜 영롱하다.
편하게 누워서 가야겠다. 자, 시우가 딱 생각했을 때 제일 잘 낚일 것 같은 바다.
해양, 해양. 좋은 자리를 찾아야 항.
뭐요? 오, 초록색!
오, 아 깜짝.
초록색도 어디야?
오.
이게 만약에 Exalted Relic이잖아? 그럼 대박이지.
근데 일반 렐릭인데. <laughs>
<laughs> 난 일부러 결과를 안 보고 한다고. 설레야 되기 때문이지.
아, 나도 설레야겠다.
어, 우리 설레자. 어, 설렘 하니까 생각난 건데 최근에 설렌 적 있어?
어.
나를 만나서 설렌다고 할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구나.
아, 아니, 어, <laughs> 더 큰 설렘을 찾아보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저는 상상에 기대를 했어요. 저랑 스피드 부츠 딱 만든 다음에 뭐 하는 약간 고민 해결하는 그런 거에 설렘.
아, 그런 설렘이라면 인정이지.
근데 사실 진짜 설렜던 기억은 카리나 보고
그거는 당연한 거지. <laughs>
릴스 넘기다 보다가
어, 릴스.
카리나 떠가지고 하트 누를까 말까 하다가
아, 눌러야지.
애들 또 그거 하트 유, 유심히 보다가 박씨 하트 눌렀네 하고 공격한단 말이에요. 저.
아, 아, 놀려서. 근데 이렇게 말하면 그렇게 친구들이 다 알아버리는 거 아니야?
될 대로 되라 라는 마인드입니다. 예, I love 카리나.
나는 최근에 엄청 설렜다길래 이제 여자친구 얘기나 이런 걸 줄 알았어.
어, 예전에 헤어졌긴 한데 그때 당시에는 좀 많이 설렜었죠. 사랑꾼 맨.
왠지 사랑꾼일 것 같아.
해병대처럼 한 번 사랑은 영원한 사랑이라고.
아직 군대 안 갔잖아.
아, 저 근데 진짜로 웃긴 게 뭐냐면은 장삐쭈님하고 신비형 드라마로도 나왔잖아요.
어. 어.
되게 재밌게 봤는데 거기서 복무신조 외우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제가 어릴 때 그냥 장난으로 외웠는데 지금도 기억을 해요.
그걸 왜 외워? 중학생이 외우는 복무신조라니. 우리가 뭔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흘러온 거야?
설렘에서 군대 얘기까지.
아, 아 근데 중학생이잖아. <laughs> 아니 그게 제일 어이없네. 인정할게. 시우 유튜버 해도 된다.
오, 유튜버한테 유튜버 타이틀을 얻다니.
내 소원은 하나가 더 있어. 오! 그 소원 지금 이루어지나?
오오오 어. <laughs>
아니 머스타드 같은데? 머스타드? 아 롱파이크.
아, 롱파이크. 오, 이게 피씨의 참맛 아닐까?
아 또 이제 맛을 알고 있구만. 야야야, 나 하나 더 왔다.
어, 아.
아 파이크.
<laughs>
Two thousand years later.
시우야 큰일났다. 우리 육십 레벨 끝났다.
어, 부츠는 어떡하지 그럼?
우리 그래도 삼분의 이는 잃었잖니? 오로라 쓰면은 금방 뜰 것 같은데?
근데 약간 지금 하고 느낀 점은 게임 고민보다는 되게
어. 인생의 고민이 좀 해결된 느낌이야?
네.
고민 중개사 추천합니까?
아, 너무 추천합니다.
아, 속 시원해졌어요?
네. 일석이조도 아니라 그냥 일석여러조.
<laughs> 좋아요랑 구독 이렇게 받았고요. 그럼 이제 시간이 늦었으니까 시우도 재밌는 시간 보내면서 잘 쉬고 자고.
나도 언젠간 꼭 얻겠지? <laughs>
<laughs> 그럼 오늘 이거 시우가 해볼래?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이거 시우가 해볼래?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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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뭐, 뭘 당한 거지? 일단, 일단, 바주카포의 무서움을 맛봐라!
오 좋아 좋아. 오 뭐야 라운지 잘하는데?
좀비고는 제가 그때 좀 미쳐 있었던 시기라서 고등어 공주? 약간 이런
고등어 공주를 했다고? 미쳤다. <laughs>
<laughs> 약간 생각이.
아 고등어 공주 나쁘지 않은데?